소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포 넘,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병을 붙여서 상으로부터 지켜줍니다. 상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왕을 내리고 차가 피합니다. 포가 달라고 해서 살을 올리고 포로 막습니다. 면상으로 가고요. 차가 여기 와서 포로 잡겠다 이거죠. 마가 그래서 빠져줍니다. 여기 오지 말라는 거죠. 마가 올라가고요. 양득을 달라고 해서 올립니다. 포가 치고요. 잡습니다. 상장에 차가 위험해서 포로 막습니다. 잡고요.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 망을 옆으로 합니다. 마는 잡혔고요. 포가 넘습니다. 조를 붙이고 차가 움직이고요. 마가 병을 달라 그래서 올려서 지키고요. 차 말을 달라고 합니다. 차가 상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포를 잡습니다. 이때 차가 살을 잡으면서 실수가 나와서 한나라가 엄청나게 불리한 장기였는데 이 실수 하나로 결과가 뒤바뀝니다. 상을 잡고요. 잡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